안녕하세요, 누리입니다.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. 음, 잠시만, 조회수가. 헐! 기분 일만이잖아. 헐, 헐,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해요. 뽀삐니님, 혹시 반모 될까요? 십삼 요예요. 응, 응. 오케이. 친해지면 홍보해달라고 해야지. 기본이 일만이니까. <laughs> 음, 저분 기본 조회수가 십? 안 받아야지. 안 받아요. 아니, 받아주는 건 제 맘이죠. 님은 안 끌려요. 아니고요. 뽀삐니한테는 미안하지만 뽀삐니 구독자 천 명도 안 돼요. 음, 저분은 미친! 기분이 십만이잖아. 오졌다. 안녕하세요. 영상 진짜 자주 봤어요. 혹시 반모 될까요? 응, 응, 친하게 지내자. <laughs> 다 반모 받아주잖아. 오늘 운수 좋네. 음, 기본 백이네? 평타긴 한데 별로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반모 안 받아요. 아니, 안 받는 건 제 맘이라고요. 님이 안 끌려요. 뭐 퀴즈 맞춰요? <laughs> 차별 안 한다고요. 한 번만 더 그러시면 차단합니다. 아이씨, 의심을 왜 이렇게 많이 해. 아니, 다들 왜 그러는 거야. 나 차별 안 한다고. 아, 아니야. 다음부터는 의심하지 말아줘. 조회수 차별이요? 그건 또 새로운 차별인가요? 아, 진짜 다 차별, 차별. 저 그냥 끌게요. 아이씨, 어떻게 한 거야. 아, 빨리 꺼야겠다.